여러분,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맞춰보세요. 이 친구들은 아주 멋스럽고 변덕스러워요. 자기중심적이고 속을 알 수가 없지요. 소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헤어볼을 토해내며 새를 공포에 떨게 하는 전 세계에 3억 7,300만 마리의 털뭉치들이지요. 맞아요. 정답은 고양이입니다. 저는 17년에 걸쳐 두 마리의 고양이를 키웠어요. 이 고양이 이름은 톰 게이츠예요. 이 친구는 오래된 자동차 엔진 소리처럼 가르랑거렸는데 먹성 좋은 육중한 평화주의자였어요. 늘 온순하고 다정했던 톰이 떠났을 때 저는 펑펑 울고 말았답니다. 지금 키우는 치키는 악랄한 두 얼굴의 꼬마 악당이에요. 내 머리 위에서 잠을 자고 쓰다듬어 달라고 졸라대며 발톱을 내밀어 나를 할퀴고 아침마다 내 눈꺼풀을 핥아 들어올리는가 하면 신이 나서 온 집안 가구를 엉망으로 만들어두지요. 저는 고양이가 부럽습니다. 우리가 아는 한 고양이들은 추상적 사고, 희망, 야망, 죄책감, 우유부단함, 시기심이라는 부담에서 자유롭지요. 그런데도 녀석들이 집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삶의 목적의식과 애정과 보살핌에 몰두하게 되어요. 진화적 입장에서 고양이는 온기, 은신처, 먹이, 그리고 귀 뒤 간지럼을 얻기 위해 최근에야 인간의 영역으로 들어왔지요. 그러기에 모든 말썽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안에서 고양이와 함께한다는 것은 대단한 특권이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면서 동물이 세계를 경험하고 지각하는 방식은 인간의 방식과 매우 다르다는 점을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책 마지막 장을 덮을 땐 동물을 다정하게 대해주겠다 마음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도하지만 엉뚱하고 때로는 바보 같은 매력을 가진 속마음이 궁금한 반려동물로 손꼽히는 고양이. 속은 알 수 없지만 이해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도서명 고양이 안내서. 저자 스테판 게이츠. 출판사 풀빛. 본 영상은 문화체육관광부 국립장애인도서관의 수어, 음성 지원을 받아 제작한 것입니다.